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덕산테코피아입니다. NH투자증권에서 20년 11월 25일 날 나온 자료고요. 의견은 없으시네요. NR 자료고 현재가는 16,150원, 당시 16,150원이었고, 고정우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하신 자료입니다. 간단하게 네이버 자료 먼저 좀 보시면 덕산테코피아 16,150원이고 월봉 차트, 주봉 차트입니다. 시가총액은 현재 2,968억 원, 코스닥 종목이고요. 매출은 이렇게 돼 있다 보시고, 분석에서 주주 구성은 덕산산업의 2인이 58% 정도, 포스코 기술투자 7.8%, 키움히어로 3호가 7.8%, 자사주 조금 있네요. 간단하게 기업 기여 먼저 보시면 동사는 OLED의 핵심 구성 요소인 유기재료와 반도체 전자재료 등의 화학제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 HCDS 증착 소재를 직접 합성부터 초고순도 정제까지 일관 제조하여 고객사에 공급하며 해외 원료에 의존하는 타사 대비 비교 우위를 점함. 폴리이미드 value chain의 하단에 속하는 초기 모노머를 합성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한 전문 기업으로 향후 투명 PI 관련 사업은 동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 이라고 했고, 증권사 컨센서스가 이렇게 15년부터 꾸준하게 증가하고 20년, 21년, 22년에는 이렇게 약간 드라마틱하게 성장한다라는 거 좀 컨센이 나와 있고요. 분기는 3분기 나왔는데 187억에 30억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3분기, 4분기, 내년 1, 2분기 좀 좋아진다라는 거 컨센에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매출 현황에 보면 OLED 유기재료가 매출 비중이 제일 큰 것 같고요. 적색 발광층의 전자가 정공층으로 가는 것을 막아주는 적색의 정공층 보조 재료, 그 다음에 반도체 소재 부분이 두 번째, 반도체 제조 공정 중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박막 증착 소재로서 산화막, 질화막을 형성하는 SI precursor, 그리고 기타 화학 원료 등이 있네요.
리포트 다시 보시면 영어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이제 애널리스트 분이 설명해 놓으셨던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자세히 몰라서요. 동사의 주력 제품은 OLED 중간체와 낸드용 precursor라고 하셨는데, OLED 중간체가 보시면 OLED 중간체는 OLED 발광층 및 공동층 소재를 합성하는 과정에 있는 물질, 불순물을 걸러내어 순도 높은 소재를 만드는 승화 정제를 고객사에 공급이라고 하셨네요. OLED 중간체. 그 다음에 precursor, 반도체 precursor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박막 증착에 사용하는 화학 소재. 덕산테코피아는 주로 고객사의 낸드 생산 라인에 공급, 낸드에 공급한다네요. 또 읽어보시면 최근 동사는 2차전지 소재 개발, 전고체 전지 개발업체 인수 등을 통해 사업 영역을 2차전지로 확대 중, IT 산업 트렌드에 부합하는 구조적 성장 여력이 풍부, 장기 투자자들이 관심 가질 만한 업체로 판단이라고 쓰셨네요. 한번 읽어보시면 OLED와 반도체 핵심 공정 소재 업체 덕산테코피아의 주력 제품인 OLED 중간체는 고객사가 생산하는 OLED 소재의 원료로 사용됨. 삼성 디스플레이, BOE 등 중국 BOE죠. 고객사 내 동사의 점유율은 절대적인 것으로 파악되며 현재 소재 공급 지속 중. OLED 소재 시장 내 고객사의 영향력은 클 것으로 전망하는 바 동사 OLED 중간체 사업의 성장성도 높을 것으로 예상. 동사의 또 다른 주력 제품인 precursor는 낸드 생산 등에 쓰이는 반도체 증착 소재. 동사는 고객사의 낸드 생산 라인 내 높은 점유율을 유지 중. 향후 고객사의 낸드 양산 확대와 적층수 증가는 동사의 반도체 소재 실적 성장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2차전지. 2차전지로 사업 영역 확대 추진. 최근 동사는 사업 영역을 2차전지로 확대하기 위해 2차전지 소재 개발, 전고체 전지 개발 업체 인수 등을 진행 중. 우선 동사는 전해액 첨가제, 전극보호제, 이건 또 보시죠. 2차전지 전극보호제는 전해액의 10WT% 첨가제 사용, 2차전지 수명과 사용 안정성을 높이는 기능성 소재라고 합니다. 그렇고요.
첨가제를 개발 완료한 상황. 상기 소재는 2차전지 충전 시 손상될 수 있는 전극을 보호하는 역할을 담당. 동사는 이를 21년부터 시장에 공급할 것으로 기대. 추가로 동사는 지난 9월 세븐킹 에너지를 인수. 세븐킹 에너지는 전고체 전지 기술 특허를 보유한 업체로 산화물계 고체 전해질. <laughs> 보시면 산화물 고체 전해질은 전고체 배터리는 크게 전해질 성분에 따라 고분자계, 산화물계, 황화물계로 구분. 이중 산화물계는 안정성이 우수하나 이온 전도도가 낮고 고온 열처리 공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산이 어려움. 오타났네요. 산화물계 고체 전해질 기반 전고체 전지 개발에 집중하는 것으로 파악. 이처럼 동사는 2차전지의 현재와 미래 기술을 확보한 바 성장을 더욱 유연하게 추구할 수 있을 것. 참고로 21년 동사 실적은 OLED 소재 출하량, 낸드 생산량 증가 영향 등으로 개선될 전망. 매출액은 873억 원, YOY로 16% 증가, 영업이익은 185억 원으로 YOY 17% 증가한 것으로 추정을 한다. 키포인트가 제 생각에는 OLED 디스플레이 쪽이랑 반도체 두 개를 같이 하고 있는 업체인데 여기에다가 2차 전지까지 붙는다. 그러면 그 모멘텀이 좀 일어날 것 같다는 것 같고요. 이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 summary라 어닝 모멘텀이라고 써놨는데, 국내 반도체 고객사 낸드 생산량 확대 및 공정 난이도 고도화, OLED 소재 고객사의 발광층, 공통층 소재 출하량 증가, 신규 IT 소재의 시장 진입 현실화, 그 다음에 downside risk네요. 국내 반도체 업체 낸드 생산량 감소, OLED 소재 고객사의 발광층, 공동층 소재 출하량 감소, 신규 IT 소재 사업 가시화 불발 이라고 하셨고, cross valuation 해본 건데 SK머티, 천보, 이녹스첨단 소재 등이 있다. PER가 14배, 38배, 10배, 24배. 이거는 네이버에서 보셔서 할 것 같고, 연간 실적 추이 전망이고요. 사업 부분별 매출액 비중, 2차전지가 들어가면 기타 소재가 더 늘어나겠죠. 그다음에 세븐킹 에너지의 산화물계 제품 특징, 이렇다고 합니다. 뭐 roll-to-roll이라고 하는데, 말아서 하는 그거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제가 전문적인 분야가 아니라서 또 저도 리포트나 사업 보고서만 보고 설명드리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포트 같이 보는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